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while문에 대해서 살펴본 건데요. 자, while문은 반복문으로도 많이 쓰입니다. 자, 반복문에 while문 말고 저번 시간에 배운 게 어떤 게 있었죠? 네, 맞아요. for문이 있었죠? for문은 어, 복습한 다음 셈 치고 제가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For i in range 십 이렇게 하고 컴마 두 개 하고 print i 이런 식으로 하면 영부터 구까지 잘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죠. 자, 이에 반면에 while문은 매우 간단합니다. 매우 간단하고요. 어떤 조건과 같이 쓰일 때가 많아요. 조건이라고 하면 if가 생각나는데요. 자, 이런 while문은 조건과 같이 쓰일 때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되게 심플하고 간단합니다. 자, 말로 설명하는 것보단 코딩을 직접 하면서 보여드리는 것이 빠를 것 같은데 직접 한번 타이핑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while문 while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조건을 씁니다. A가 백보다 작을 때 하고 컴마가 아니라 세미콜론 두 개를 찍고요. 프린트 어, 아, 위에다 먼저 A를 써줘야 되겠죠. A는 삼이라고 쓰고, 자, 이 A가 삼일 때, A가 삼일 때, while A가 백보다 작다면 이라고 하면 print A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A가 삼보다 작은데 A가 백보다 작은 동안에 A를 출력해라 이렇게 해석하는 거거든요. 자, 뭐뭐인 동안이죠, while이. While A가 삼보다 아, A가 백보다 작은 동안에 A를 출력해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A가 삼인데 당연히 백보다 작죠. 그렇게 해서 출력을 하면 계속 삼이 무한대로 출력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A는 계속 항상 삼이기 때문에 삼인 동안에 무한대로 계속 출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따라서 A의 값에 변화를 주어서 A가 백보다 클, 클, 크다면 이게 while문을 빠져나올 수 있게 해야 이 while문을 밖으로 벗어날 수 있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직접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A가 A에다가 일을 더하면 요거를 밑에다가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 A가 프린트가 되고요. 그 다음에 A가 일, A에다가 일을 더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A에다가 일을 더하게 되면 삼에다가 일 더하면 사잖아요. 그렇죠. 사죠. 자, 사고 사가 돼서 올라갑니다. 사는 백보다 작죠. 만족하죠. 당연히 프린트 A가 사가 출력이 되고 사에다 일을 더해서 다시 오가 돼서 올라갑니다. 오는 백보다 작죠. 만족하나요? 다시 반복문 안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A가 결국에는 백이 될 때까지, 백이 될 때까지, 백보다 크, 크거나 같을 때까지 계속 프린트를 하게 됩니다. 지금 거는 삼으로 계속 출력이 됐는데, 삼으로 계속 출력이 됐는데 A가 백보다 클 때까지, A가 백보다 클 때까지 계속 출력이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되면 처음에는 삼이었다가 일을 더해서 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오가 되고요. 오가 되고요. 일을 더하니까, 그 다음에 일을 더하니까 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을 더하니까 칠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을 더하니까 팔이 되고요. 계속 일을 더하고 어 백보다 작네 프린트 해주고, 그 다음에 일 더하고 어 백보다 작네 프린트 해주고 일 더해주고, 어 백보다 구는 작네 프린트 구 해주고 일 더해주니까 십 더해주고 십 되고, 어 백보다 작네 A가 다시 십일이 되고 프린트 A를 해주고 다시 십이가 되고, 이런 식으로 언제까지? A가 백보다 작을 때까지 계속 반복해 주는 거고요. 자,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어, 요거 말고, 아 참, while문도 들여쓰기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살펴볼 거는 어, 다른 기호인데요. 다른 기호는 자, 이 기호가 있습니다. 이 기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기호는 아니다란 뜻이에요. 아니다. 자, not을 의미합니다. not, 아니다란 뜻을 의미해요. 자, 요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기호는 는 앞에 쓰이는 게 일반적이에요. 한번 써볼게요. while. 자, 먼저 위에다가 a는 a는 삼일 때, a는 삼일 때 while a가 오가 아, 팔이 아닐 때 print A를 해라 이런 뜻이거든요. 자, print A를 해라 이런 뜻이에요. 자, A가 팔이 아닐 때 print A를 해라죠. 처음에 삼이 들어갑니다. 팔인가요? 아니죠. 그러니까 프린트 삼을 해주는 거예요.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도 계속 삼이 반복해요. 이제 삼이 계속 반복해서 출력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 무한대로 삼이 계속 출력이 될 거예요. 따라서 자, 팔일 때 이 while문을 벗어나서 끊어줄 수 있는 겁니다. 무한 반복을 끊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팔이 될 때까지 A의 값을 변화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A고 A는 A 플러스 일 이렇게 해줘서 팔이 될 때 이 while문 밖으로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면 자, 삼, 사, 오, 육, 칠이 되고 팔이 되는 순간 팔이 되는 순간 while문을 벗어날 수가 있는 거죠. 자, 삼이 됐습니다. 자, 팔인가요? 팔이 아니죠. print A 실행해라. 자, 그 다음에 A에다가 일을 더해라. 그 다음에 사가 됐나요? 사는 팔인가요? 아니죠. 프린트 사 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에다가 또 일을 더해서 오가 됩니다. 오는 팔인가요? 아니죠. 프린트 오 해주고요. 자, 그래서 언제까지? A가 팔이 될 때까지. 자, 이해했나요? 자, 오늘 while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좀 헷갈리시겠지만 직접 Colab에다가 입력을 하면서 어, 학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